2023년 7월 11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2장 말씀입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족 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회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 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리야. 나는 내 본분대로 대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함께 읽으신 욥기 32장 말씀을 통하여 엘리후가 나선 이유라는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지금까지 전혀 소개가 없었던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욥과 엘리바스, 빌닷, 소발에게 그들의 생각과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논쟁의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욥의 세 친구들이 고난의 원인이 죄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엘리후는 죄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한 연단이라고 판단하고 자신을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엘리후가 나선 이유 첫 번째는 모두 옳지 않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2절로 3절 말씀에 람족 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욥을 향한 자신들의 생각을 지금까지 쏟아냈습니다. 그들의 말이 잠시 멈추자 이제 람족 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등장합니다. 엘리후의 뜻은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둘째 아들 부스의 후손이고 부스 사람으로 람 종족으로 그 후손이 지금의 시리아 또는 아람인인 것입니다. 엘리후는 등장하자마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화를 냅니다. 욥을 향하여 화를 낸 것은 욥이 하나님보다 스스로 의롭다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당하게 한다는 사실보다 스스로 의로운 것을 밝히려고 더 애쓰는 모습, 그 모습을 참기 힘들었던 것입니다. 또 세 친구들에게 화를 냅니다. 그 이유는 시원하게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에게는 잘못이 있다고 계속 정죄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들여다보면 결국 욥과 세 친구들에게 화를 낸 이유가 모두에게 똑같이 정죄하면서 긴 시간 동안 경청하고 있었던 것, 모두의 이야기가 옳은 것인지 판단하려고 했지만 돌이켜보니 모두의 주장이 옳지 않다, 이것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사람의 행위에 대한 판단과 정죄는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엘리후의 등장에서도 배울 수 있는 지혜라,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깨달음 주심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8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엘리후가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다 이렇게 말한 것, 이것은 나도 너희와 같은 생각이 있다, 12장 3절에 이야기했던 것과 같은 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만큼 생각이 있고 어느 누구도 혼자 특별히 생각한다는 것으로 오해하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혼자만 특별히 생각한다는 것으로 오해하는 이것은 결국에는 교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깨달음은 하나님을 통해서 영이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고 진리를 깨닫게 하는 것 바로 영인데 이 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깨달음의 영을 주시는 것은 전능자의 숨결, 이렇게 기록된 이 말씀입니다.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에게 당신들의 말이 정의라고 생각하지 말고 욥을 꺾지 못하고 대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잘못된 말로는 욥을 설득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깨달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신만이 욥을 깨닫게 할 수 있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19절로 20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엘리후는 내가 당신들의 말을 인내로 들으면서 기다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하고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엘리후는 욥에 대하여 세 친구들처럼 세상적으로 정죄하지 않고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말할 수 있다는 자신의 마음을 또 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기다린 인내로 욥과 그 친구들에게 지혜로 말할 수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마음을 봉한 포도주 그리고 터진 새 가죽 부대 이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포도주에서 발효되는 가스로 말미암아 부풀어 올라서 가죽 부대가 결국에는 터지는 것처럼 자신의 심정이 이제는 욥에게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후의 등장으로 이제 욥기의 말씀은 그 흐름이 달라지게 됩니다. 욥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엘리후를 통해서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서야 하는 우리의 삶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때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지혜를 다시 한번 알리기 위해서 엘리후를 내세워 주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또 바로 잡아 주시며 또 결국에는 엘리후를 통해서 이제 욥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는 말씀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먼저 나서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